코엑스 마을이 올해 행사를 하기로 했는데 작년에 이상호 회장님이 너무 대단하게 멋있는 행사를 하셔가지고 마음의 부담이 돼서 우리는 어떻게 준비할까라는 기도 제목 중에 제가 이제 오픈놀에 들어와서 권희택 대표와 같이 일하면서 거의 엄청난 행사들을 진행을 하고 기획을 해보면서 우리 이번 송년 행사는 스타트업 개념으로 좀 준비하면 어떨까? 좀 이벤트를 좀 몇 가지 하면 좋지 않을까 하다가 제일 먼저 생각이 든 게 우리 송관영 회계사님의 사모님 되시는 배성훈 목사님을 초청하는 게 좋겠다, 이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고요. 그 다음 이제 생각이 들었던 게 솔리데오가 이제 15주년인데 따로 무대를 갖기도 참 어려운데 이런 행사 때 솔리데오 15주년을 하면 어떨까? 이게 두 번째였고, 예, 솔리데오 중창단이요.
중창단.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추원혁 대표님을 그동안 옆에서 보면서 저 목소리를 가지고 우리 솔리데오의 110명이 다 자기 오디오 바이블을 갖고 자기가 섬기는 교회에서 저걸 보급하고 또 우리 솔리데오가 저걸 통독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올해는 각자 부담을 해가지고 10명이 돈을 내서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얘기했고, 사실은 오늘 행사 이름이 송년 은혜의 밤이라고 했는데 마지막 타임이, 식사 후의 타임이 하이라이트입니다. 우리 손정숙 우리 회소리 우리 대표가 나오셔서 올해 있었던 회소리와 여러 가지 기도, 중보 기도를 다 아울러서 기도를 해. 밥만 먹고 쏙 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식사는 여기 이렇게 했지만 사실은 배불리게 먹게 준비하진 않았어요. 그 대신에 그 봉투 안에 파스타 5인분과 집에 가서 떡볶이 해 드시라고 떡볶이 고사리 소스와 샐러드 드레싱, 하버드대의 출신이 만든 샐러드 드레싱과 선물 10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많이 먹고 가시면 집에 가서 또 부담되시니까 좀 가볍게 드시고, 또 이제 우리 그 떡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장로 안수를 받으셨고 노경환 우리 장로님께서 떡을 120개를 하는데 콩떡, 논현동에 제일 맛있는 집이에요. 그래서 떡도 드시고, 오늘 핵심은 고사리 파스타입니다. 우리 권희택 대표가 운영하고 있는 청년창업사관학교의 여자 스타트업 대표가 고사리 소스로 글로벌하게 지금 판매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도 올려놨는데, 고사리 소스는 어떤 맛일까? 해서 주로 오늘은 떡볶이를 메인으로 드시면서 오늘 세트를 드시면 좋겠고요. 10분 전 7시, 6시 5분 50분에 다시 이 자리에 모이고요. 밖에서 자유스럽게 드시고요. 바깥에는 지금 이제 우리 그 포토존이 역대 최고로 크게 지금 준비되어 있어요. 거기 김성일 작가님이 오셔서 사진을 찍고 거기다가 캘리로 해서 여러분 액자를 다 만들어드리고 내년도 2024년도 캘린더가 만들어질 때 그 사진들을 넣을 겁니다. 지난번 영성 우리 소풍했던 거 하고 이렇게 아울러서 우리 솔리데오 캘린더도 만들 예정이고 여러분들의 캐릭터도 만들어드릴 예정이니까 그렇게 하시고 이수정 사장님이 100만 원을 후원하셔가지고 인생 네컷 기계를 오늘 빌려왔어요. 그래서 거기서 인생 네컷들 찍으시고 다 가져가시면 되고요. 가져가실 때 선물이 다 쌓여져 있는데 그 고속 충전기를 넣어놨는데 아이폰하고 다르잖아요. 두 가지 종류가. 그래서 자기가 맞는 그 스마트폰 그 충전기는 골라서 그 가방 속에 꼭 넣고 가시면 되고요. 이따 오후에 추첨이 많습니다. 경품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제가 블로그로 올려드렸죠. 그죠? 끝까지 가지 마시고 남으셔서 하고 남은 분들의 명찰을 집어넣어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게 식사하시고요. 식사는 가족별로 나가지 마시고 일단 여성들하고 아이들이 먼저 나가시고 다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 남자분들이 나가시도록, 그리고 밥이 모자라면은 남자분들은 뒤에 분들은 못 드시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맛있게 식사하세요. 여성분들하고 아이들 먼저 가세요.
여성들 먼저 가서 식사하세요. 여성분들.